2월 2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본문의 말씀은 요한복음 9장 24절에서 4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9장 24절에서 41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대답하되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네게 무엇을 하였느냐? 어떻게 네 눈을 뜨게 하였느냐? 대답하되 내가 이미 일렀어도 듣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그들이 욕하여 이르되 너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 하나님이 모세에게는 말씀하신 줄 우리가 알거니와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으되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을 들으시는 줄 우리가 아나이다. 창세 이후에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그들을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도 맹인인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아멘. 예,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이 맹인을 고치시고 난 후에 벌어진 반응에 대한 문제입니다. 앞 구절에 보시면은 오늘 본문보다 앞에 보시면은 첫 번째 반응이 바로 그 반응의 주인공들이 바리새인이었죠. 그 바리새인들의 논쟁의 핵심은 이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자, 그리고 안식일을 지키지 않기 때문에 율법을 지키지 않는 자이기 때문에 그는 죄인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일 수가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요, 그런 어떤 그 이념, 선입견, 지식, 사실이 지금 어떤 사실과 충돌하고 있냐면은 지금 맹인이 보게 되는 기적을 일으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지식과 지금 맹인이 보게 된 그 사실의 기적과 지금 충돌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 분쟁에서 다시 맹인에게 묻습니다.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고 하느냐라고 물을 때에 답을 합니다. 17절에 맹인되었던 자가 선지자라고 대답합니다. 눈을 떴으니까요. 따라서 눈을 뜨게 된 사실만을 얘기한다면 그의 입장에서, 맹인된 사람의 입장에서는 눈을 떴기 때문에 선지자라는 사실을 인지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또 다른 반응을 하는 분을 더 보여주는데요. 그 또 다른 하나의 반응은 뭐냐면 바로 맹인되었던 부모들의 반응입니다. 분명히 예수님이 자신의 아들, 자신의 자녀의 눈을 뜨게 했다라는 것은 알 수 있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그때 당시에 이단시 되었다는 거죠. 나사렛 땅이니까요. 그래서 출교가 두려워서 21절과 21절, 22절에 보시면 어떻게 눈을 뜨게 되는지 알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현실을 피해갑니다. 부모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이 대답을 들어보면 부모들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출교를 당해서 현실을 살아가지 못하는 그 현실보다는 오히려 출교, 현실을 살아가야 되는 그 상황이 지금 예수님을 인식하는 그 상황보다 훨씬 더 부모들의 입장에서는 중요하다는 사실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한마디로 지금 부모님들은 자신이 처한 현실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예수님에 대한 지식, 그거는 뒤에 있다라는 것이죠. 다시 오늘 본문은 맹인과 바리새인과의 어떤 예수님에 대한 인식의 차이로 또 다시 시작을 합니다. 논쟁이 시작되는데요. 28절에 맹인되었던 자는 현실에서 눈을 맛보았기 때문에 바리새인은 그를 향하여 어떻게 하냐면, 넌 눈 떴으니까 진짜 너는 그의 제자가 맞다, 예수님의 제자이다 라고 지칭하지만 지금 그들 자신에 대해서는 어떻게 지칭하면 우리는 모세의 제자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본문의 말씀이 너는 눈을 떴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다라고 얘기한 것 사실을 굉장히 높이 평가하는 것이냐, 그게 아니라 자신들이 모세의 제자라는 사실을 얘기를 하면서 모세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은 사람이죠. 지금 바리새인들도 실제로 율법을 지키는 무리들이었습니다. 한마디로 그들에게 입장에서 선지자가 누구입니까? 당연히 율법을 받을 때 중개자로 나섰던 그 모세인 것이죠. 그리고 그들의 입장에서 메시아는 어떤 사람입니까? 한마디로 메시아도 또 모세와 같은 자일 것이라는 것이죠. 그들의 입장에서는 모세는 분명히 선지자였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중개자로 주어진 율법을 어떤 것도 그 율법보다 앞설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어디 이 맹인이 일어난 표적이 언제 일어났습니까? 바로 안식일에 일어났던 것이죠. 그래서 안식일을 범하는 것, 율법을 범하는 것, 한마디로 말해서 이런 일은 있을 수 없는 일들이죠. 지금 바리새인들은 그들 자신의 어떤 지식적 배경에서 예수님을 판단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 자신의 입장에서의 어떤 지식적 배경에서의 예수님은 어떤 사람입니까? 당연히 안식일을 범하고 율법을 범했기 때문에 죄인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지금 맹인은 어떻습니까? 맹인의 경우에는 전혀 다릅니다. 맹인은 지금 표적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그 표적에 대한 해석도 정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오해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그 표적으로 봐서는 지금 예수님은 어떤 사람이라는 겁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온 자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면 예수님의 말을 듣고 눈을 뜨게 해주실 리가, 하나님이 눈을 뜨게 해주실 리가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31절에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분명 죄인의 말을 듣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요, 예수님의 말을 듣고 하나님이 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해주었다라는 사실은 예수님의 말을 하나님이 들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죄인일 리가 없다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죄인의 말을 듣지 않으니까요. 지금 맹인은 단순하게 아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맹인은 예수님을 아주 심플하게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아주 표면적으로만 알고 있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경험하고 있고 인격적으로 만남으로 지금 예수님을 인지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도님들, 오늘 바리새인들과 이 바리새인 지식적 배경으로 자신의 선입견, 자신의 지식적 배경으로 예수님을 판단하고 있는 이 바리새인과 이 맹인, 누가 승자일까요? 당연히 맹인이 승자인 것입니다. 그들이 승리할 수밖에 없었던, 그들이 승자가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뭐죠? 예수님을 진정으로 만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맹인이 예수님을 인지할 수 있도록 가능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맹인되었던 자의 그 예수님의 인식은 너무 확고하고 확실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예수님을 경험했기 때문이고 그리고 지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35절부터 예수님은 자신에 대한 정확한 정의에 대해서 맹인의 손을 들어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정체에 대해서 이제 정점을 찍으려고 합니다. 그 방법은 다시 맹인에게 질문하는 것이죠. 정확한 진술을 듣는 것인데요. 묻습니다. 뭐라고 묻냐면은 너가 인자를 믿느냐? 라는 물음이었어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인자라는 것이 그냥 사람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이게 뭐가 그렇게 특이해 보입니까? 근데 예수님은 아주 아주 단호하게 너가 인자를 믿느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기에 인자는 그냥 사람의 아들인데 그 인자에다가 정관사를 붙으면 다른 의미가 됩니다. 원문에서도 관사가 붙어 있습니다. 영어 표현을 보실까요? 각종 영어 표현이 있는데요. The Son of Man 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NIV에서는 Do you believe in the Son of Man? NASB를 보실까요? Do you believe in the Son of Man? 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요, KJV로, King James Version은 Dost thou believe on the Son of God? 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성도님들, 사람의 아들이라는 단순한 이 인자라는 것이 단순한 인자라는 뜻이 아니고 만약 정관사를 붙어서 어떤 사람에 대한 직분을 정확하게 지칭한다면 유대적 배경에서는 정확한 어떤 직분을 지칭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 인자라는 단어가 the Son of Man이에요. 그것을 지금 KJV, King James Version이 반영을 하고 있는데요. 그 반영되는 게 뭐냐면 바로 인자라는 단어가 단순히 사람의 아들이 아니라 어떤 사람을 지칭하게 되면 그거는 the Son of God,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지칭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신구약 중간기 문헌에서는 그 하나님의 아들은 누구와 동일합니까? 바로 메시아라는 사실이죠. 그런 배경 속에서 지금 예수님은 맹인되었던 자에게 묻습니다. 너가 인자를 믿느냐? 그리고 인자가 누굽니까? 라는 맹인되었던 자의 질문에 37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님은 바로 그 자신이 바로 그 인자다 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예수님은 뭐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고 내가 메시아야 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 질문과 대답 속에 맹인되었던 자는 확실하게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예수님이 그 인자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이죠. 맹인되었던 자와는 다르게 인식하는 무리가 있습니다. 똑같은 조건을 가지고 있어요. 뭐 어떤 똑같은 조건을 말하고 있습니까? 둘 다 눈을 떴다는 겁니다. 이제 맹인도 눈을 떠 있는 상태입니다. 바리새인들도 지금 맹인이 다시 맹인이 된 게 아니라 눈을 원래 떠 있던 사람들이었어요. 이제 똑같은 조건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전혀 다른 이야기가 펼쳐지는데요. 39절에 보시면 보는 자들이 맹인되게 한다. 그리고 좀 더 정확하게 해석하면 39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심판하러 이 세상에 오시는데 그 심판하며 이 세상을 오시게 될 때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되게 하게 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자막에 보시면은 보게 한다라는 것은 가정법 현재 시제를 사용하고 있고, 맹인되게 한다라는 것은 가정법 과거 시제를 사용하고 있어요. 가정법 현재 시제는 현재를 의미하는 게 아니고, 가정법 과거 시제는 과거 시제를 의미하는 게 아니고 어떤 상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보게 한다, 현재 시제를 썼다라는 것은 계속적이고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것을 얘기하는 것이고, 과거 시제를 가정법 과거 시제라고 하는 것은 딱 한 번만 일어나는 사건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할 거다. 심판하실 때 하나님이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된다. 이 말은 보게 되는 것이 어떻다는 말이죠? 계속적으로 보게 된다는 뜻입니다. 반복적으로 보게 된다는 것이에요. 진행적으로 계속 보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보는 자들은 어떻게 된답니까? 맹인이 되게 한다. 딱 한 번 맹인이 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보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성도님들, 여기에 보지 못하는 자들이 보게 되는, 계속 보게 되고 예수님을 계속 보게 되고 진행적으로 보게 되고 반복적으로 보게 되는 그 사실은 누구를 가리키는 것일까요? 바로 지금 맹인을 의미하는 것이고, 맹인되었다가 눈을 뜬 자를 의미하는 것이고, 보는 자들이 맹인되게 하는 이거는 누구를 지칭하는 것일까요? 지금 보고 있으나 맹인인 바리새인들을, 물리적으로 볼 수 있는 바리새인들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뜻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은 발끈합니다. 47절에 뭐라고 말하냐? 우리도 맹인인가? 바리새인은 이 의미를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맹인인가? 오히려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들이 지금 맹인되었다가 눈을 뜬 이 사람들처럼, 이 사람처럼 그들이 오히려 맹인이었다면 오히려 예수님을 제대로 인식할 수 있는, 예수님을 제대로 볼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겠는가라는 아쉬움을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런 선입견과 지식, 오히려 예수님을 보지 못하게 했던 그 선입견과 그 지식, 그 눈을 떠 있는 것 자체가 예수님은 뭐라고 하냐? 죄라는 사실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오히려 그 자체가 죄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영적인 맹인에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이 시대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다면 지금 보고 있으나, 물리적으로 진짜 실제적으로 보고 있으나 영적으로 맹인인 이 바리새인들과 뭐가 다르겠다는 것입니다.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교개혁자들이 계속 외쳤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이야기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의인은 자신의 옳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다면, 우리가 생명을 가지고 호흡하고 있다면 그 자체만으로, 우리가 눈을 뜨고 그냥 살아가는 그 자체만으로 우리가 살아있다 말할 수 있을까요? 만약 영적 맹인이라면 실전적으로 물리적으로 우리가 살아있다 해도, 우리가 진짜 보고 있다고 해도 오늘 본문은 영적 맹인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죽은 것이나 다름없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실제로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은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교제하는 것이고 그분을 믿고 살아갈 때, 그분을 제대로 알고 살아갈 때 우리는 뭐라고 말하냐? 살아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시간, 오늘 하루가 정말로 우리가 호흡하고 있고 예수님을 진정으로 살아가고 있고 예수님을 믿어 있는 상태로 살아갈 때에 우리가 정말 눈 떠 있는, 영적 맹인이 아니라 눈 떠 있는, 제대로 눈을 떠 있는 삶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